예, 화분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노란 화분을 달고 오는 거 보니까 오늘 또 노란 화분을 달고 옵니다. 그리고 꿀도 물고 들어오기도 하고 노란 화분을 물고 오는 애들은 노란 화분, 광대싸리 나무에서 나오는, 꽃에서 나오는 화분. 요새 화분이 좀 많이 있기는 있어야 되는데, 이렇게 되면 산란이 좀 잘 가겠죠. 오늘 또 어제와 같이 광대싸리 꽃에서 저기 광대싸리 꽃이 저렇게 쫙 피어 있습니다. 꽃에서 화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꿀도 보니까 좀 들어와 있더라고요. 물론 광대싸리 나무에서 나는 꽃 꿀이겠지만, 이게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아카시아 나무를 좀 많이 비웠더니 해가 들어오니까 이제 꽃을 피웠네요. 작년에 내가 못 봤거든요. 오늘은 개상을 위에 있는 개상으로 교미상을 6통을 지금 편성하고, 저번에 오늘 왕을 이충을 해놨는데, 저희가 이충해 놓은 걸 깜빡 잊고 있다가 <laughs> 오늘 보니까 완전히 왕이 싹 죽었어요. 싹 죽이고 밀벌들이 싹 죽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새로 왕 이충을 하는데 교미상을 편성을 싹 해놓고, 이제 이충을 하려고 봤더니 왕대에서 왕들이 다 깨어나고 왕이 한 마리도 없어요. 그러고 찾아보니까 6마리가 깨어났는데 한 마리도 없어서 다시 <laughs> 교미상은 편성해 놨고, 다시 이제 이충을 하고 있는 중인데, 아마 개상은 내렸습니다. 내렸으니까 단상에다가 왕대를 이충한 걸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. 단상에 준비할 때는 왕격리통에 왕을 가져왔습니다. 왕격리통에 왕을 가두고, 요게 화분장입니다. 홀 화분장이고, 요거는 이제 봉판입니다. 봉판. 그리고 아따가 먹이장을 뒤에 하나 넣어주고, 요게 이충하는 그 알판을 여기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이충해 보면 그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여기에 먹이장이 하나가 들어가야 되는데, 이렇게 먹이가 꽉 찼습니다. 지금 완전히 꽉 차 있는 이 먹이를 한 장을 줘야 합니다. 넣어줘야. 이제 다 됐으면요, 이렇게 먹이장을 하나 넣어주고, 이제 이러면 먹이도 풍족하고, 그리고도 사양을 좀 해야 됩니다. 사양을. 여기 이제 이충 한 겁니다. 20개 이충을 했는데, 여기에 화분장 옆에, 그 다음에 요거는 유충판입니다. 금방 여기서 알을 빼갖고 유충판을 여기 바로 옆에 넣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화분을 새끼들이 먹고 유충에 로얄 젤리를 줄 때 같이 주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지금 벌이 차고 넘치게 느끼기 때문에, 지금 설명하면 요게 왕을 가두면서 공섭이 2개 들어갔습니다. 공섭이 2개 들어가고, 요거는 화분장, 그 다음에 이충판, 요거는 유충들, 요거는 봉판, 요거는 먹이장. 요렇게 하고 벌이 강해야 됩니다. 강해야 이제 왕이 안 보이니까 애들이 이제 로얄 젤리를 주기 시작할 겁니다. 단상으로 왕 이충하기입니다. 왕 이충하는 건데, 이제 한 3일 후에 이제 20개를 해놨으니까 몇 개나 성공했는지 3일 후에 나오겠죠. 네, 3일 후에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